어, 왔어?
내 방이 누나 방이야? 왜 자꾸 마음대로 들어와?
엄마 아빠한테 같이 얹혀 사는 처지에 네 방 내 방이 어딨어. 다 한 방이지.
내가 허락하기 전에는 내 방에 아무도 안 들어왔으면 좋겠어.
오늘따라 왜 이렇게 예민하지?
누나가 예민한 거겠지.
뭐?
방에 마음대로 들어와서 물건 마음대로 쓰고 어지럽히면 누가 좋아해?
난 어지럽힌 적 없는데?
그럼 그 책은 뭔데? 옆에 있는 책은 뭐고?
이거 내 책인데?
누나가 언제 그런 책을 들고 다녔어?
<laughs> 그럼 이게 네 책이라고?
그럼 내 방에 있는 책을 누구 책이라 해야 할까?
너가 중학생 교과서도 들고 다니니? 중학교 국어, 중학교 사회, 중학교 문제집 이런 거 다 네가 본다고? 초등학생인 네가?
못 볼 건 없지?
어쭈, 말대답하는 거 봐라.
말대답은 누나가 하는 거지.
어쭈.
그리고 누나 의심받을 만한 짓을 안 한 건 아니잖아?
내가 의심받을 짓 한 게 뭐가 있는데?
내 책상에 있던 저금통이 없어졌어. 누가 가져갔을까?
너 지금 내가 가져갔다고 의심하는 거야?
그럼 내 방에 들어온 사람이 누가 있는데?
엄마 아빠도 있잖아.
지금 엄마 아빠를 의심하는 거야?
의심하는 게 아니라 엄마 아빠랑 같이 사니까 들어올 수 있다는 거지.
그게 의심하는 거잖아. 지금 저금통 없어진 얘기를 하고 있는데 엄마 아빠 얘기를 왜 해?
얘기하다 보면 나올 수 있는 거지.
누나 말하기 전에 생각도 안 하고 말해?
그럼 넌 말실수한 적 한 번도 없어?
어, 난 항상 말하기 전에 생각하고 말해서 실수한 적 없는데.
아, 너가 말하기 전에 생각하고 말한다고?
당연한 거 아니야?
아, 당연해. 그래서 생각하고 말한 게 엄마 아빠가 네 방을 안 들어온다고 말한 거야?
어.
그럼 네 방 청소 누가 하는데?
내가 하지?
뭘 네가 해. 어제도 엄마가 네 방 청소기 싹 돌리고 쓰레기통 비우는 것까지 내가 다 봤는데.
누나가 잘못 본 거겠지.
그럼 쓰레기통 봐봐. 비워져 있나?
쓰레기통은 엄마만 비우냐?
그럼 네가 비운다고?
어, 내가 비우는데?
너 휴지통 안에 봉투 색깔은 알고 말하냐?
누가 봉투 색깔을 일일이 하긴 해.
쓰레기통에서 빼고 다시 끼웠으면 봉투 색깔 정도는 알 거 아니야.
봉투 색깔 뭐 하나만 있어? 파란색에 하얀색, 검은색도 있지?
그걸 번갈아 가면서 쓴다고?
어.
저기요, 우리 집은 20m짜리 흰색 봉투밖에 안 쓰거든요.
종량제 봉투 색깔이 뭐 하나밖에 없어.
가정용 일반 쓰레기 봉투는 흰색 하나밖에 없단다? 너 같은 놈 버리는 건 주황색 봉투 쓰고.
나도 알아.
뭘 알아. 방금 번갈아 가면서 쓴다며.
말하다 보니 잘못 나온 거야.
아까는 말하기 전에 생각하고 말한다며.
장난으로 말한 거였잖아. 누나가 돼서 그것도 못 받아주냐?
얘가 진짜 왜 이래?
됐고 쓰레기 지식 하나 안 더 붙이고 말 돌리지 말고 내일까지 시간 줄 테니까 내 저금통 내 책상 위에 갖다 놔.
와, 이거 진짜 어이가 없네, 이거.
나니까 기회 주고 용서해 주려는 거야. 다른 동생들은 이렇게 안 해.
와, 나 지금 살면서 제일 열받아, 지금.
그건 누나가 예민한 거야. 그 성격 고쳐야 돼.
야, 너가 지금 뭘 잘못 먹어서 사춘기가 앞당겨졌는지 모르겠는데 좋은 말로 할 때 말투 고쳐라.
누나가 훔치지만 않았어도 이런 일은 안 벌어졌어.
너 저금통 네가 못 찾은 거기만 해. 백스핀 엘보에 flying knee kick 날아간다 진짜. 조심해라.
참나.
One two 스트레이트 허허 one two one two right left body elbow flying knee kick.
사람 살려!
와이들.